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비트겟 거래소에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고 싶으셔서 이 영상을 찾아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회원가입부터 매매 방법까지 정말 쉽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영상 딱 10분만 집중을 해주시면 여러분들 모두 비트겟 거래소에서 거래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게요. 우선 회원가입을 진행하셔야 하는데 회원가입 같은 경우에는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타고 접속하셔서 수수료 최대 할인 혜택과 페이백 혜택까지 받아가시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보자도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매매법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 매매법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이 영상은 모바일 기준이기 때문에 PC 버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볼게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오신 다음에 이메일과 모바일 중 편하신 걸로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모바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번호 입력을 해주시고 패스워드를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 패스워드는 최소 8자리 이상의 한 개의 대문자와 숫자, 특수문자를 포함하고 있어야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완료하신 다음에 체크박스 3개 체크해 주시고 referral 코드 확인해 주신 다음에 Create Account 눌러주시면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Click to Verify 눌러주신 다음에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3가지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확인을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KYC 인증을 해야 하는데 이 부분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비트겟 어플 설치해 주시고 접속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핸드폰 확인을 해주시고 Confirm 버튼 클릭을 해주세요. 비트겟 프로필로 들어가서 Verify 버튼 눌러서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Verify 클릭해 주시고 사우스 코리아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신 다음에 신분 인증 수단 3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고 진행을 해주세요. Continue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에 First name은 이름, Last name은 성을 둘 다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 허용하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사진을 촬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분증의 앞면부터 찍어 주셔야 되기 때문에 확인 버튼 클릭하고 업로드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뒷면도 마찬가지로 진행을 해주신 다음에 셀카 인증 같은 경우에는 Enable Camera 눌러주시고 프레임에 맞춰서 얼굴 사진을 찍어주시면 끝이 나게 됩니다. 이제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비트겟 홈에서 좌측 상단 사람 모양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눌러주시고 오른쪽 구글 Authenticator를 클릭해주세요. 구글 OTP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운영체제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설치해주신 다음에 카피 버튼 클릭해서 여기 나와 있는 코드를 복사해주시고 설치한 구글 OTP 어플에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계정에는 비트겟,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 넣어주시면 숫자 6개가 나오는데요. 이제 이 숫자를 비트겟 어플로 돌아와서 입력을 해주시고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치게 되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비트겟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해주고 있지 않아서 저희는 비트겟의 지갑 주소를 통해 코인을 보내주어야 하는데요. 비트겟 홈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Add Fund 버튼을 눌러주시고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세요. 상단 검색창에 전송 속도가 빠르고 수수료도 제일 저렴한 TRX 트론을 검색을 해주셔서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해 주시고 QR코드 밑에 있는 이 주소 복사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고 상단 검색창에 동일하게 TRX 트론을 검색을 해주시고 선택해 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수량, 원하시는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측 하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신 다음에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인 트론을 선택해 주시고 출금하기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 저는 최대로 설정을 하고 확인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에 저희가 복사했던 비트겟의 지갑 주소 붙여넣기 해주신 다음에 아래 동의합니다 체크해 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네이버와 카카오톡 중에 편하신 걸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카카오톡 지갑에 이런 메시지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해 주신 다음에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서명 진행해 주시고 업비트로 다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업비트로 넘어오시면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비트겟 지갑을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저는 비트겟으로 돌아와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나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 우측 하단에 에셋 버튼 눌러주시고요. 좌측 상단에 스팟 선택해 주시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트론을 USDT 테더로 전환해 주어야 하기 때문에 하단에 있는 비트겟 모양을 두 번 눌러주시고 스팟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Convert 눌러주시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이 기능을 활용을 해서 시장에서 매도할 때 드는 수수료 없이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From 밑에 있는 코인 이름 선택해 주시고 TRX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USDT로 설정을 해주시고 TRX 우측 상단에 있는 Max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중간에 활성화되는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컨펌 버튼 눌러주시고 완료가 되었다는 메시지 나오면 다시 한번 컨펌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우측 하단에 있는 에셋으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어야 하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세 가지 버튼 중에 가장 우측에 있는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화살표 모양 눌러서 From Spot에서 to Future로 설정해 주시고 수량 같은 경우에는 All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완료하시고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비트겟 모양을 다시 한번 두 번 눌러주시고 퓨처라고 되어 있는 부분으로 넘어와 주세요. 선물 거래창으로 넘어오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캔들 모양 눌러보시면 저희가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선물 거래창으로 돌아오시고 마진 모드 설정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코인 이름 아래에 있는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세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 거래로서 저희가 투자한 금액뿐만 아니라 선물 계좌에 남아있는 금액 또한 증거금으로 공유를 하는 거래 방식을 의미를 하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 거래 방식으로서 저희가 투자한 금액만을 가지고 거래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격리 마진 거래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격리 같은 경우에는 각각 설정해 주셔야 하기 때문에 롱과 숏 따로따로 설정을 해주시는 거를 유념해 주시고 저는 15배로 설정을 하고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밑에 마켓 혹은 limit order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보시면 첫 번째 limit order는 지정가 매매로서 저희가 원하는 가격대에 코인이 도달하면 포지션 진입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세 번째 마켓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이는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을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설정을 해보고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 하단에 있는 이 원으로 비중 설정해 주신 다음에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숏 포지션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하단에 있는 포지션에 저희가 진입한 거래에 대한 상태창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에 표시되고 있는 가격, 가장 우측에 있는 이 주황색 가격은 청산 가격인데 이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를 우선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버튼 세 가지 중에 좌측에 있는 TP, SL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을 원하는 가격대 입력해 주셔도 되고 밑에 있는 이 원으로 설정해 주셔서 ROI로 설정해 주셔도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거래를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하단에 있는 세 가지 버튼 중에 가장 우측에 있는 close 버튼을 눌러주시고 마켓 프라이스를 활성화시켜 주신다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하실 수도 있고 해제해 주신 다음에 원하는 가격을 직접 적어서 종료해 주셔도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활성화시키고 시장가로 거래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이렇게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선물 거래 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주시고 저희는 선물 거래를 진행하는 트레이더를 팔로우 할 거기 때문에 좌측 상단에 퓨처 선택해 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트레이더들 중에 아무 트레이더나 들어가서 프로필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에 접속을 해주시고 스탯 눌러주신 다음에 이 사람이 진행하고 있는 트레이딩의 수익률과 수익 금액, 승률 등 여러가지 지표 확인해 주시고 오더 들어가 보시면 현재 진행하고 있는 트레이딩이나 히스토리 들어가서 과거에 진행했던 트레이딩 이력을 살펴보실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상단에 있는 페어 눌러주시고 여러가지 코인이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선택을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어드밴스드 오른쪽에 있는 원을 눌러서 추가적인 세팅하실 수가 있는데 가격을 입력하는 곳에 한 거래에 진입을 할 때 최대 몇 달러씩 진입을 할 것인지 설정하는 곳이고, 레버리지는 눌러보시면 세 가지의 세팅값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가 선물 거래할 때 사용하는 레버리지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특수 레버리지로서 이 카피 트레이딩을 진행할 때 사용할 특정한 레버리지를 설정하시는 것이고, 마지막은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원하시는 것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리스크 매니지먼트 들어가 보시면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 맥시멈 있는 부분에는 최대 몇 달러까지 진입을 할 것인지 설정하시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리스크 관리까지 하시면서 카피 트레이딩을 진행하시면 정말 엄청난 수익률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저희가 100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365일 동안 하루에 2%의 수익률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총 13억 7천만 원이라는 정말 어마무시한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게 되는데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트레이더도 하루에 4%씩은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트레이더 만나서 거래를 진행하게 된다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이 카피 트레이딩을 진행하다 보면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진행하는 트레이더들도 있어서 그런 트레이더 만나게 되면 굉장히 많은 수수료가 발생하게 되니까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하셔서 수수료 최대 할인 혜택과 페이백 혜택까지 챙겨가시는 것을 권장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